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총재님이 중점을 두신 Friend Get a Friend를 위해서 어, 그거의 실제적인 방안에 대해서 우리 권보은 사무부총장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어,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기의 사무부총장을 맡은 권보은입니다. 제가 뭐 이렇게 사람 부르는 건 아닌데 이렇게 <laughs> 환호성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어, 친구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 <laughs>
네, 거두절미하고 저는 간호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식사하시고 여러분들의 혈액이 이제 위장관으로 몰릴 텐데요. 그렇다는 뜻은 이제 뇌로 혈액이 좀 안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총명함이 다소 주춤할 수 있는 시간인데 그래도 제가 간단하게 액션 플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주목해서 잘 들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중요한 내용은 이제 총재님께서 지금 잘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친구분들 세 분, 네 분, 다섯 분 이렇게 연결을 하셨을 때 어, 그럼 뭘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라고 하는 부분을 고민하실 것 같아서 그 부분을 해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그걸 위해서 저희 이제 차기 총재님, 저희 임원진들이 초대장을 하나 마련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초대장의 내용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그걸 좀 말씀드리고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육하 원칙에 준해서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로타리 클럽이 어떤 클럽인지는 다 아실 테니까 여러분 이제 좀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왜 로타리 클럽인가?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 지금 총재님께서도, 차기 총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고요. 또 신뢰할 수 있는 인맥 형성, 개인의 성장과 발전, 봉사와 나눔의 실천, 뭐 여러 번 들어보셔서 막 잠꼬대로도 <laughs> 하실 수 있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 지금이 바로 그때인데 여러분들 아마 오늘 계속 설명 들으시면서 마음속에 아, 나 이 친구한테는 꼭 한번 설명을 하고 싶다. 같이 일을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왜 겨울에 눈이 왔을 때 눈사람 만들 때 처음부터 눈덩이가 크지 않잖아요. 조그만 거 자꾸 굴리고 굴리고 하면 커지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친구 한 명, 두 명한테 그 눈덩이 굴리듯이 이제 전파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요것도 역시 활동국가나 지구 이런 것들은 다 아시는 거니까 실제 액션 플랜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누가 Rotarian이야? 바로 당신이고 이 당신을 여러분 이제 만드시는 것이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일입니다. 자, 이제 이 리플렛이라는 거 저희가 여기 리플렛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는 초대장이라는 이름으로 나갈 겁니다. 우리가 보통 아파트에 우편함에 보면 이렇게 전단지 같은 것이 많이 붙어 있는데 사실 그거는 저희가 금방 보고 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 초대장은 정말 내가 고심해서 당신이 아니면 드리지 않을 겁니다라는 마음으로 전달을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 내용을 좀 꼼꼼히 보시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초대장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단지 봉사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바라보고 특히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신중한 선택이 이 초대장에 담겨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우리 슬로건이 들어가 있고요. 어, 요것도 이제 어떤 클럽인지 알려면 처음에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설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넣은 거고요. 요것도 어, 우리가 했던 중요한 일 중에 하나, 소아마비 종식했다는 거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 어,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이제 재해, 보건 및 질병 예방, 교육 및 문해력 향상, 기아 퇴치 및 경제 발전 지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저도 이번에 그 알아이 점 오알지 들어가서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보면서 제가 몰랐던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한정적으로 몇 가지를 대표적으로 넣어드렸지만 실제로 알아이 점 오알지에 들어가시면 여러분께서 추가적으로 설명하실 수 있는 내용이 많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또 재정적으로 투명하다는 거. 저희가 항상 돈 내면서 아, 이 돈은 어디다 쓰이지? 과연 내 돈은 어떻게 쓰일까라는 게 아니면 공통적인 그 기금을 관리하는 쪽에 그 문제들일 수도 있는데, 로타리 재정은 거의 아까 총재님도 말씀하셨지만 거의 팔십팔 퍼센트가 봉사나 이런 쪽으로 기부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요번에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그동안 로타리안이 아니었을 때도 아, 세계가 참 행복하고 평화로웠구나는 이런 분들이 로타리안이셨더라고요. 윈스턴 처칠 영국 총리도 그렇고 케네디 대통령, 토마스 에디슨, 월트 디즈니, 닐 암스트롱, 마가렛 대처, 빌 게이츠 이런 분들이 다 로타리안이셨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 알게 됐지만 아, 이런 분들이 로타리안이었던 걸 좀 설명하시면 그래도 조금 관심을 더 많이 가져주시지 않을까, 그래서 요런 커트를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초대장의 마지막에는 어, 당신이 이 초대를 받아서 함께 로타리안으로 같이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막 이분이 그걸 받고 고민을 하시겠죠. 아, 이걸 과연 해도 되나? 그랬을 때 그걸 그냥 버리시는 게 아니라 다시 돌려주시면 그거는 또 다른 분을 위해서 소중하게 쓰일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전체적인 레이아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이렇게 구성을 해서, 어, 단 한 사람만을 위한 초대라는 것으로 저희가 초대장을 만들어 드릴 텐데요. 어, 그 여러분들 마더 테레사 효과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음, 마더 테레사가 하는 이타적인 활동을 하는 것만 봐도 우리 몸에는 항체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곧 면역력이 좋아지고 여러분이 건강하실 수 있는데, 남이 하는 봉사활동을 보고도 건강이 좋아지니 내가 직접 한다면 훨씬 더 보람과 긍지와 그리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간호학을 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꼭 봉사를 함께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하느냐, 지금 함께 시작해서 작은 시작이 큰 의미를 만드는 변화를 초래할 것이고, 그것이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긴 여정을 즐겁게 행복하게 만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졸리셨겠지만 <laughs> 그래서 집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뭔가 씩씩하죠? 네.
네, 안녕하세요. 신세대 위원장 겸 사무부총장을 맡은 서울 화산 로타리 클럽의 전미옥입니다. 자, 지금 한번 시계를 보시겠어요? 지금 딱 두십니다. 두시면 이제 식곤증과 함께 힘든 시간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꺼내셔서요. 좀 일단 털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깍지를 끼시고요. 위로 쭉 올리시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자, 그 다음에 어깨 좀 돌려주세요. 어깨. 그 다음에 고개도 한번 돌려볼게요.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네. 자, 그 다음에 팔을 위로 뻗으셨다면 이제 밑으로. 그래서 의자 밑을 더듬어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깜짝 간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구 트레이너이신 예, 서창우 전 총재님의 깜짝 이벤트 선물이 누군가에게 있어요.
의자 앞쪽에 있습니다.
예, 뭔가가 있습니다.
예, 봉투가 있는 게 있습니다.
뭔가 봉투, 봉투가 있는데 그 봉투는 파파존스 피자.
봉투가 열 개가 있습니다.
오, 네. 예, 그래서 간식은, 간식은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혹시 봉투가 있다. 그럼 이 봉투는, 봉투는 파파존스 피자 쿠폰입니다. 간식이 있으면 간식을 드시면서 이 힘든 시기, 오, 네, 지금 피자, 피자 이벤트 상품 받으신 분 한번 손 들어주세요. 네, 어, 네, 받으셨습니다. 네. 어, 나중에, 예, 나중에 댁에 돌아가셔가지고요. 예, 파파존스 피자 드시면서 우리 삼육오공 로타리를 생각하시고, 네, 서창우 총재님을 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 저 강의 들어가도 될까요? 네. 자, 우리 클럽 운영의 핵심 큐 앤 에이. 제가 신세대 위원장이다 보니까 한번 좀 재미있는 사진 한번 넣어봤습니다. 저는, 어, 우리 화산 로타리 클럽에 이천십사 년에 입회를 했고요. 딱 오월입니다. 오월이 되면 아, 내가 로타리안이 되었다. 제가 오월 일일 노동절에 아침 조찬주회를 가서 로타리안이 되겠냐. 사월 달에 봉사를 했고요. 오월에 갔더니 그래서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제가 첫 번째 로타리 주회에 참여한 게 오월 일일이라 오월 일일이 입회일입니다. 그러니까 매년 오월이면 내가 왜 로타리에 들어왔지? 이런 걸 생각하는데 대략 십 년이 넘었는데요. 이 십 년 사이에 다섯 번의 총무를 했고요. 두 번의 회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총무를 오랫동안 했으니까 잘해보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회장을. 서창우 총재님 때 제가 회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터진 거죠. 네 명밖에 못 만나고 여섯 명밖에 못 만나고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예, 네 명 만나고 여섯 명 만나고 그랬고, 어, 이렇게 해서 회장을 했고요. 그렇, 그랬는데 또 총무를 맡게 됐어요. 예, 제가 저희 클럽에 있는 분들하고 교류하고 그러다가 어느 날 문화산책 동호회를 갔는데 여기에도 로타리안이 계셨고 산에 오라 그래서 또 산에 갔다가 또 산악동호회 또 총무가 되었네요. 총무 일 년차, 이 년차가 되었고 또, 어, 손봉락 총재님 때 여성위원회 총무가 되어서 해심원이라는 보육원에 매달 봉사를 하게 됐어요. 제가 제목을 제가 이제 큐 앤 에이 질문과 답변 이렇게 한 것은 오늘의 컨셉이 뭐냐면요. 바로 예, 묻는 용기입니다. 묻는 용기. 질문을 한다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모르다 보니까 처음에 저도 들어갔을 때 사무장님이 계셨어요. 알아서 했는데 제가 어느 날 총무가 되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됐고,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지구사무국에 물어보고 한국지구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산악회 총무, 여성위원회 총무가 됐을 때 어떤 전화를 했을까요? 오실 수 있습니까? 라는 묻는 용기. 예. 그러니까 오실 수 있어요? 산악회 오실 수 있나요? 봉사 오실 수 있나요? 그래서 이런저런 것들을 아울러서 묻는 용기라는 테마를 가지고 큐 앤 에이 질문 형식으로 해서 오늘 이제 만들었는데요. 이 내용은 자료를 나중에 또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간다라는 큰 그림만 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클럽 운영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지금 나의 부족. 지금 이렇게 막 강의를 듣다 보니까 뭔가 막 용기도 생기지만, 아, 클럽 이취임식, 총재 방, 공식 방문, 회원, 봉사 어떻게 할까? 거기다가 지금 공부하고 계시니까 오랜만에 앉아서 공부하다 보니까 예, 허리도 아프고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또 게다가 처음 맡는 회장 총무다 보니까 이런 고민들이 있으실 거예요. 내가 회장이 되었는데, 아, 내가 이끌어도 될까? 난 아직 리더십이 부족한 것 같은데. 또 회원수가 줄고 있는데 내 회원 증강 어떻게 해야 되지? 봉사 어떻게 해야 되지? 그 다음에 이제 총무님이라고 한다면 우리 전체적인 클럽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다음에 마이 로타리, 그리고 또 행정 업무라는 게 또 있는데 사무장님이 계시지 않은 조금 작은 규모의 클럽 같은 경우에는 총무가 또 하다 보니까 아, 이걸 어떻게 하지? 그런데 이걸 도와줄 수 있는 도구가 생겼어요. 뭐냐면 그게 바로 마이 로타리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마이 로타리에 접속을 하시면요, 학습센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센터에 들어가시면 클럽 회장이 됐다. 그럼 기초 상식을 짧은 동영상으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중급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총무가 되면 총무로서의 기초 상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귀클럽의 건강 상태가 어떻게 되느냐, 다양성과 공정성, 포용성에 대한 부분들, 또 그다음에 회원 참여를 위해서는 모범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것이 있어서 이거를 학습을 하시면 수료증을 다 발급을 합니다. 그래서 틈날 때마다 마이 로타리에 접속을 하셔서 아이디를 만드시고 그다음에 계속 공부를 하시면 로타리에 대한 것도 있지만 전반적인 또 리더십 공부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클럽 회장과 총무를 위한 기초 상식이 마이 로타리 접속하면 학습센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시면 또 우리 이제, 어, 클럽 센트럴이 있어서 클럽의 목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이제는 디지털로 다 입력을 해서 빅데이터를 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직접 인수인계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또 직접적으로 또 하거나 그래야 된다면 지금은 여기다 데이터를 다 넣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이제 클럽에 지금 이 강의 자료를 만들 때도 로그인을 하면 미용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오고요. 우리 화산 로타리 클럽은 어, 금요일 다음 이제 모임이 금요일 일곱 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서 각각의 우리 이제 회원들의 이름을 이제 하-, 하실 수가 넣으실 수가 있을 건데요. 요걸 보시면서 자, 여러분 교재를 만들어 드렸는데 교재 백이십이 페이지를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맨 뒤에요. 맨 뒤. 맨 뒤에 보시면 스마트폰을 대시고 이 화면이나 그 교재를 사진으로 누르시면 링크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는 우리 로타리에 대한 기본 지식이 필요해 그러면 요것을 이제 대시면, 갖다 대시면 큐알코드가 그 읽을 거리를 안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교육을 받으신 분들에게는 전체적으로 저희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만은 그 큐알코드를, 어, 스마트폰 사진으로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필수 정보를 안내를 드렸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열한 개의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한 개의 질문을 빠르게 갈 텐데요. 일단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자, 내가 회장으로 총무로 이제 됐는데 취임하기 전에 그러면 나는 뭘 해야 되지? 기본사항이 뭐지? 라는 교육을 받으시고 나면 부담도 되시고 잘해봐야겠다라는 마음도 들으실 텐데, 첫 번째는 일단 우리 클럽의 정관, 세칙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어, 공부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회원을 관리하는데, 회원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해서 이번 회기에 우리 클럽은 몇 명인데 나는 내가 시작할 때 우리 클럽은 어떻게 몇 명으로 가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목표와 더불어서 그렇게 되면 재정 계획도 세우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비라든가 이런 부분, 그래서 회비 납부 규모에 대한 부분들을 확정을 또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또 현재 회장님과 같이 상의를 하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취임하기 전에는 클럽의 정관과 세칙을 숙지하셔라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클럽에, 우리 클럽의 이제 목표를 정해야 되는 거죠. 우리 클럽의 목표 계획인데요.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어, 리더십 플랜에 따라서 마이 로타리 아까 접속을 하시면 우리 클럽에 대한 것을 거기다 다 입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에 맞춰서 목표를 정하시고 여기다 이제 넣으시면 되는 것이고 입력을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회원들과 함께하는 어떤 클럽 협의회를 만드셔가지고 우리 오 대 위원장 여기에 더해서 아이티 위원회까지 육 대 위원장과 회의를 하시면서 계획을 짜시는데요.
혹시 고민이 되신다 라고 하신다면 언제든지 여기 앉아 계신 사무총장님, 그 다음에 저도 지금 사무부총장 겸직을 하고 있는데 사무부총장, 사무국에 있는 분들이 언제든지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클럽에 대한 계획을 세운다 그러면 같이 봉사주회를 한다거나 특강을 하거나 연합주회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지구 사무국 차원에서 같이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또 중요합니다. 자, 회장 총무님들 요 화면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화면은요, 자, 우리 페이지, 교재 페이지 맨 뒷페이지에서 한 장을 딱 넘겨주세요. 교재. 네, 교재 맨 뒷장에서 한 장만 딱 넘기시면요. 교재의 맨 백면이라 그러죠. 교재 맨 뒤. 예, 그리고 한 장 바로 앞에 넘기시면 전문 용어로 표지 삼 페이지라고 하는데 거기에 보면은 저희의 월, 이 지구 월례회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화면을 찍어 놓으셔도 좋고 그런데요. 이걸 이제 말씀드리는 건 일단 저희가 매달 지구 월례회의가 있다. 그래서 요번에는 어, 총재 이취임식 일정이 유월 삼십일이다. 그래서 유월 삼십일에는 총재 이취임식이 오찬으로 진행이 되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칠월 일일 했던 것을 유월 삼십일 하다 보니까 칠월 원래 회의를, 어, 패스하고 팔월 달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일일 조찬으로 지구 원래 회의를 진행을 하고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십이월은 예, 저녁을 드십니다. 만찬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월, 이월, 삼월, 사월은 뭐가 있나요, 여러분? 예, 지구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년차 지구대회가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목금에 진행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오월, 유월에 거쳐서 유월, 내년 유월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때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정을 말씀드리는 건 여기에 우리 클럽, 나의 클럽에 일정을 넣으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했냐면 일단은 송년, 저희 이제 클럽에서도 중요한 게 지구대회 참여, 총재 공식 방문, 그 다음에 송년주회, 신년주회여서 송년주회 일정이 지금 이렇게 만찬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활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예, 그 다음에 조찬주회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또 그 다음에 지구대회 일정을 넣으셔서 아, 우리 클럽은 연간 플랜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리미리 계획을 세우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 부분들을 하시면서 우리 클럽의 연간 계획을 요걸 중심으로 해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회장 총무가 되셔서 연간 활동을 이제 체크하시게 되는데 취임 전에 하시는 거는 일단 이렇게 연수를 받으시는 거. 연수 받으시고 나면 일단은, 어, 유월 기준으로 클럽 인원을 최종 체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유월 삼십일까지의 인원이 칠월 일일로 가면 칠월 일일 날 우리가 지구 회비도 그렇고 알아이 회비도 이제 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해서 우리 클럽의 정확한 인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확인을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칠월에 취임을 하시면 클럽 회비 납부. 그래서, 어, 이 그 알아이 회비가 상반기, 하반기 두 번을 이제 제, 이 납부를 하게 되고요. 지구 사무국에 제, 이, 내시는 또 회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으로 올해 말이 되면 십이월이 되면 내년도 차기에는 어떻게 임원 선출을 할 것인가 클럽마다 계획을 세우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이월, 삼월, 사월에는 이월 달에는 이제 저희가, 어, 그 지구대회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계대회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요런 이제 일정들은 같이 회장 총무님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세 번째, 마이 로타리에서 회장이 할 수 있는 일은 뭔가? 일단 여러분들은 칠월 일일이 되면 총무에게는 계정 등록을 한 다음에 권한을 이제 넘겨받으시는데 칠월 일일 기준으로 넘겨받으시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마이 로타리를 기본적으로 가입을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고, 이걸 통해서 회원에 대한 관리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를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 마이 로타리에 접속을 하셔서 아까 학습센터에서 공부를 조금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네, 그 다음에 회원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는 앞에도 강의를 이렇게 들으셨겠지만 예, 정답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회원 관리 그, 로, 그 코로나 때 고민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회원들이 좋아했던 게 뭐였냐면 일단 생일을 파악하고요. 생일날, 생일날마다 쿠폰으로 예, 예, 그 투썸의 케이크를 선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근황이 어떻게 되십니까 했는데 에이포 한 장 정도, 그러니까 하실 말씀이 많은 거예요. 우리가 못 만나다 보니까 에이포 한 장 정도 근황, 근황을 스스로 셀프로 올리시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클럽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저마다의 방식으로 클럽 관리에 관련, 관한 부분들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신입 회원 같은 경우, 제가 신입으로 들어왔을 때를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쨌든 간에 굉장히 낯설고 저는 또 여자인데 우리 클럽 남성 회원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 조금 어쨌든 간에 좀 힘들었어요, 나름대로는. 그래서 일단 이제 저희도 신입 회원이 들어오면 멘토링, 또 로타리 교육 이런 것들을, 어, 지구사무국에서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그러고, 회원이, 신입 회원에 대한 멘토링 부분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특히 저는 제가 또 여자이기 때문에 여성위원회와 함께 여성 커리어 관련된 부분들을 조금 더 더, 어, 만들어가고 싶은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입 회원이라면 일단은 알아이에 제출하는 부분들은, 어, 마이로타리 접속하시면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 지구에서도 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구의 데이터를 관리를 해야 돼서 이 부분은 신입회원, 어, 양식에 대한 부분들을 또 드릴 겁니다. 그러면 신입회원들을, 어, 입력하셔가지고 사진 데이터를 같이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중요한 게 뭐니 뭐니 해도 뭘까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
회비인데요. 우리가 이제 클럽 회비가 있고요. 또 그다음에 지구 회비, 알에이 회비가 있는데 알아이 회비는 두 번 나누어서 청구를 하게 됩니다. 또 회계 연도는 우리가 어, 칠월 일일부터 해서 유월 삼십일까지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어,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이 회비를 내는 거는 지금 교재에 있는데요. 교재에 보시면, 어, 로타, 로타리의 의무 분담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 회비는 얼마? 십칠만 팔천 원이 되고요. 이거는 지구 회비 십오만 원과 기타 등등의 내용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제 로타리 알아이 회비 같은 경우에는 사십일 불인데요. 지금 현재 로타리 환율 천사백사십 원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두 번을, 어, 이 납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회원 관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칠월 일일 기준으로 회원에 맞춰서 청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유월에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의와 이사회 오 대 위원회가 있는데요. 아마도 뭐 많은 이제 여-, 여기 계신 클럽에서는, 어, 주회를 하시고 아침, 점심, 저녁 또, 어, 주회를 또 하실 텐데요. 여기에 오 대 위원회가 이제 클럽의 임원들입니다. 여기 더해서 아이티 위원회가 있는데 하나씩 한번 위에 거만 할까요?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클럽 관리위원회, 멤버십 위원회, 공공이미지위원회, 봉사 프로젝트 위원회, 로타리 재단위원회, 아이티위원회. 예, 이렇게 기본적으로 클럽 안에서, 근데 저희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모든 회원이 임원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개, 육 대 위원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사회 하시고 같이 이제 회의를 하시면 좋겠고요. 총재 공식 방문 요 부분은, 어, 총재님 우리 클럽 이렇게 일 년 갈 거예요 라는 건데, 요 부분은 해당 클럽에서, 어, 일정을 주시면 저희 사무국에서 조율을 해가지고 일정을 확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추후에 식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어, 말씀을 드리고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럽 회장님 이취임식이 있는데요. 총재님 이취임식처럼 클럽 회장님도 이취임식이 있다. 그래서 이 이취임식 같은 경우에도, 어, 저희, 저희 화산 로타리는 이렇게 서로 깃발을 흔들면서 예, 밴드 표기, 표지에다가 이제 차기 회장님 얼굴을 넣는 것을 전통으로 하고 있는데, 각각의 클럽마다의 방식으로 해가지고 또 이취임식을 준비하시고 이때도 지역 대표님 초청하셔가지고 같이 또 업데이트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클럽의 정관과 세칙, 특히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헌법과 같다. 요것도 같이 한번 또, 어, 첫 번째 계획을 세우실 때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회장으로서 클럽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리더십이 필요할까요? 예, 정답은 없다. 예, 나만의 어떤 해답을 계속 우리가 회원들과 함께 찾아 나간다라고 보시고요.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저희가 정기 모임을 계속 다양하게 만들겠습니다. 또 신입 회원들을 위해서 예, 멘토링이라든가 신입 회원들 관련되는 예, 좋은 프로그램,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겠습니다. 또 클럽 봉사 같은 경우에도 단 클럽이 아니라 지역 차원에서 지구 차원에서 특히 제가 신세대 위원장이기 때문에 로타렉트와의 연관을 가지고 봉사를 또 기획을 해보겠습니다. 또 이제 그거 말고도 아까 이제 회원관리에서 뭐 경조사라든가 연수라든가 여러 체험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로타리는 우리 여기 계신 여러 리더 여러분들을 간절히 또 원하고 있고 저희 사무국에서도 열심히 또, 어, 기획을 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함께 선행을 함께 하시면서요. 또 좋은 어쨌든 로타리 안에서의 선한 일들을 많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전미옥 신세대 위원장님 감사합니다.